사도행전 13장에서 시작된 바울과 바나바의 소위 1차 전도 여행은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14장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살펴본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그것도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두 사도는 예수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열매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동시에 어둠이 존재하게 마련이듯 두 사도가 전했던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따르는 자가 있는 반면에 그 복음을 전하는 이 두 사도를 돌로 치려고 달려드는 자들도 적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두 사도는 복음을 대적하는 이들로 인해 이제 이고니온이라는 도시를 급히 도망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루스드라라는 도시로 장소를 옮깁니다. 루스드라는 어제 새벽에 살펴본 이고니온에서 남쪽으로 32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당시 로마 제국의 식민지하에 있던 작은 도시였습니다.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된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도는 이제 다음 장소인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두 사도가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던 그 루스드라라는 장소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3장 아름다운 문이라 불리는 성전 미문엔 그 앞에서 지나가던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생계를 이어갔던 그 한 사람처럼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또 다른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3장에 베드로와 요한에 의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선천성 장애인이 치유를 받아 걷게 되는 하나님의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4장에서도 역시나 이름만 다른 바울과 바나바라는 두 명의 하나님의 종을 통해 재현됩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를 통해 그동안 자신의 일생에 마치 불행이 자신의 인생임을 증명해 주던 그와 같은 상징과도 같이 여겼던 그의 두 발이 이제는 그 두 발로 바로 일어서고 곧이어 걷게 되는 놀라운 광경이 그와 그 주변의 사람들 앞에 단숨에 벌어졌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많은 목격자와 심지어 그 소문을 듣고 현장에 단숨에 달려온 그 동네 사람들, 그리고 본문의 표현으로는 많은 무리의 시선들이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개역 한글 성경의 번역으로 하자면 이 앉은뱅이를 고친 두 사람, 사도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를 향하게 됩니다. 그 현장에서 자신의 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을 경험하였던 당시 루스드라 현장에 있던 무리들은 급기야 바울과 바나바를 신들이 우리와 같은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앞에 내려주셨다라는 말로 두 사도들을 한순간에 신으로 추앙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13절입니다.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방금 말씀의 기록처럼 거기서 더 나아가 루스드라 사람들은 제우스와 헤르메스에게 제사하였던 것처럼 이제 살아있는 자신들과 같이 살아있는 사람인 바나바와 바울에게 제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흥의 기도 용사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동안 어떻게 이해하셨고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이 힘겹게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였고 심지어 계속 그 복음을 증거하면서 많은 고난을 겪었고 힘든 일들로 가득하였는데, 이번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좀 세워주시기 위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도가 행했던 기적이나 혹은 표적을 행하게 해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것 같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이 맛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도 있어야, 이런 날도 있어야 새벽에 기도할 맛도 나고 예수님 살아계신다고 전할 맛도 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면서 기쁘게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두 사도였던 바울과 바나바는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읽겠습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사람들의 반응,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외쳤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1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표현 중에 뜯어 말리다 혹은 도시락을 싸들고 달리면서 말린다, 뭐 그런 말을 하시지 않습니까? 사전에서 뜯어 말리다 라는 말을 찾아보니 정확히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각각 떼어내어 싸우지 못하게 하다. 쌍시읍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싸우지 못하게 하다, 떼어내어 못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평생 걷지 못하던 사람을 바나바와 바울이 단 몇 초 만에 짠하고 걷게 만들어 놓았으니 그 당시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바울과 바나바에게 열광하였겠습니까? 그러니 바나바 바울, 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저 평정심을 유지한 상태로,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우리를 주목하지 말고 이 일을 하신 눈에 보이지 않으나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라고 아무리 애원한들 외친 듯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지금 이 일을 하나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신 도구일 따름입니다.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었을 것입니다. 꽤 오랫동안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봐왔던 동네 사람이 한순간 자신들도 놀라울 정도로 걷고 있는 모습을 보았으니 그를 걷게 한 장본인인 두 사도를 보고 어찌 열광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한순간에 마치 신이 된 바울과 바나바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흥의 성도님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4장에 언급된 기적의 사건은 누가 행하신 일입니까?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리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이 기적은 눈에 보이는 표징 혹은 눈에 보이는 증거라 하여 우리가 잘 아는 말로 표적이라고 불리는 이 기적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는 수단입니다. 여기서 수단이라는 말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 혹은 그와 같은 방식입니다. 수단은 아무리 거창하고 대단해 보여도 목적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목적이 있기에 수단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수단은 목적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적 같은 일들을 때론 경험합니다. 여기 매일 새벽마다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도 산전수전, 공중전 인생의 어려움도 겪으셨겠지만 그 어려움 순간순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 자리에 계신 줄 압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 왜 여러분들에게 없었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인생에서의 기적들은 철저히 우리 주님의 은총으로 주어진 은혜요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기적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연약함에서, 어려움에서, 고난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기적이라는 도구와 수단을 사용하실 뿐입니다. 그 기적은 때때로 너무나 연약하고 완악한 우리들을 주님께로 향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식이자 도구입니다. 그것이 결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복음 자체가 될 수 없고 되어서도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 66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성경 66권이 동일하게 증거하는 그 대상은 유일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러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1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방금 읽은 15절의 말씀에 두 사도의 고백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들은 바나바와 바울 두 사도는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요 수단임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한순간도 잊지 않았을 겁니다. 전도 여행을 떠나는 그 아침에 돌아오고 피곤하여 돌아오는 그 저녁에 심지어 돌을 들고 사람들이 자신들을 적대히 대적하는 그때도 왜 이렇게 힘드나 할 수는 있었겠으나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라는 생각은 저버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 자신들을 신으로 추앙하며 추켜 세우는 그 무리들 앞에서 자신들을 신처럼 떠받들고 열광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기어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사도행전 12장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마치 자신이 한 것처럼 둔갑시켜 그 영광을 가로채다 주의 사자에 의해 결국 벌레에 먹혀 죽은 헤롯 왕과는 달랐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고니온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며 이고니온에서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이유를 아니 루스드라에서 이고니온에서 돌아와 장소를 옮겨 이제 루스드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유를 방금 읽은 본문 15절을 통해 설명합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이유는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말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며 어떤 신분이며 어떻게 살다 죽을 것이고 이 땅의 삶을 마감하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되었는지를 말하는 것이 복음이며 그것이 소위 말하는 전도의 핵심입니다. 전도는 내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교회에 불러놓았고 내가 전도왕을 했고 내 자랑을 하는 시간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흥의 가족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러 나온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은 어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복음을 들으셨습니까? 그러셨다면 믿음과 순종으로 삶의 자리에서 반응하셔야 합니다. 고개만 끄덕거릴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 들려주시는 메시지에 따라 움직이셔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이라고 할지라도 용서하라면 용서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오늘의 본문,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그는 두 사도가 일어서라 하면 일어섰고 걸으라 하면 걸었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일 텐데 걷지 못했던 사람에게 걸으라는 것은 어찌 보면 희롱일 수 있을 텐데 그는 걸으라는 두 사도의 말에 걸었고 일어서라는 말에 일어섰습니다. 복음이 심겨진 자의 할 일은 말씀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으로 어느 순간 싹이 트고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반응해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듣던지 아니 듣던지 주의 복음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혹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생기게 되는 주변 사람들의 변화나 열매로 인한 영향력이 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혹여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주목받게 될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처럼 행동하여야 할 겁니다. 내가 당신에게 복음 전하는 그 이유는 우리에게 주목하고자 함이 아니라 우리를 사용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 함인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말씀을, 그 메시지를 예수님을 적대하는 사람에게 혹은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즉시 성령께서 우리 심령에 놀라운 기쁨을 주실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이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자막을 보시죠. 함께 우리가 큰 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